안녕하세요. 몸치탈출연구소장 와이진입니다. 쉽고 빠르게 뉴진스의 Super Shy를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누르고 시작할게요. 두 번째 challenge 구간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처음에 스타트는 자, 왼쪽 다리를 잘 보도록 합니다. 자, 무릎을 서로 열어줄 거예요. 자, 손은 이때 대각선, 오른손 위, 왼손. 자, 가슴을 열어주라고 시킬 거야. 뭐? 무릎이. 하나, 둘. 이해돼요? 자, 왼손을 당겨주면 아주 쉽게 연결할 수가 있어요. One, two. 가슴을 두 번 열었죠? 자, 오른발 중심에다 두고 왼손 펼치면서 오른손 머리로 갑니다. 아, 머리가 아파. 오른쪽, 왼쪽 신나게 흔들어주면 돼요. 자, 이때 골반을 같이 쓰면 참 예뻐. 자, 오른쪽이 가니까 골반이 오른쪽으로 같이 가고 왼쪽으로 같이 갑니다. 이해됐나요? 자, 그 다음에 왼발을 열어주면서 up down을 할 거예요. 이렇게 one, 가슴 열어요. And down이에요. 이해되나요? Up and down. 오른발 짚으면서 up and down. 이해됐나요? 그 다음 동작으로 바로 넘어가 보면 자, 왼발을 짚으면서 오른손이 접힐 거야. 오른발을 짚으면서 양손이 올라갈 거야. 왼발이 뒤에 한 번 더 짚으면서 왼손이 접히고 오른발이 제자리에 올 때 그대로 손을 같이 가지런히 놓으면 돼요. 자, 이렇게 외우라고 하니까 못 외우겠지. 이렇게 외우면 아주 쉽습니다. 내 몸은 시계추야. 뭐라고? 내 몸은 시계추야. 째깍째깍 시계추. 시계추. 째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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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째깍. 이해됐나요? 다시 한 번 더. 째깍, 째깍, 시계추야. 하고 왔어요. 자, 그 다음에 양손 잘 보도록 합니다. 양손이 밑에서 위로, 오른쪽으로, 밑으로. 네모를 그린다고 생각하면 아주 쉽겠지. 어떻게? 이렇게 하나, 둘, 셋, 네모를 그려요. 손목을 꺾어서 네모 모양을 만들어주는데 이때 다리가 왼발부터 해서 앞으로 콕콕 찍으면서 점프를 뛸 거야. 연결하면 어떻게? 이렇게 찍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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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찍어. 이해되나요? 다리는 단순히 왼발, 오른발, 왼발, 오른발 서로 교차하면서 띄워주기만 하면 돼요. 이 두 개를 다시 한 번 더 합치면 어떻게? 이렇게 네, 모, 모, 양. 오케이, 여기까지 처음부터 다시 연결해 볼까요? 연결하면 어떻게? 이렇게 가슴 pumping 두 번 해요. 고개랑 같이 오른쪽 왼쪽 하고 왔어요. Up down 해요. 오른발 가면서 up down 해요. 시계추야, 째깍 째깍 시계추. 네, 모, 모, 양 하고 왔어요. 그 다음 부분으로 넘어가 보면 자, 손을 잘 보도록 합니다. 손이 박수를 치면서 너 돌아가 하고 시킬 거야. 뭐라고? 손이 박수를 치면서 너 돌아가. 그러면 어떻게 돼? 몸이 회전을 하죠. 이해돼요? 어떻게? 회전을 하죠.
자, 그 다음 부분으로 바로 넘어가 볼게요. 넘어가 보면 자, 손을 잘 보도록 합니다. 손이 이렇게 왼손, 오른손, 왼손, 오른손을 번쩍 들어줄 거야. 자, 이때 다리가 있죠. 자, 이 두 개를 따로따로 외우기보다는 이렇게 이해하면 아주 쉽습니다. 자, 이 부분 이렇게 외워요. 같은 발 같은 손이야. 같은 발. 왼발 가니까 왼손. 오, 쉬워. 반대. 오른발 오른손. 반대. 이해돼요? 그 다음에 오른손 번쩍. 그 다음에 오른발을 열어주면서 힘자랑을 할 거야. 자, 이때 팔꿈치랑 골반은 한 세트야. 이 두 개를 붙인다고 생각하면 너무 쉬워. 당겨. 힘자랑, 힘자랑. 이해돼요? 오른발 중심에다 들고 왼발 앞꿈치 중심에 들고 발을 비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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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벼. 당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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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겨. 그 다음에 가볍게 걸으면서 위로, 오른손을 위로 4번 펀치한다고 생각하면 쉬워. 몇 번? 4번. 하나, 둘, 셋, 넷. 이해됐나요? 자, 여기까지 처음부터 연결해 볼까요? 두 번째 파트부터 연결해 볼까요? 자, 연결하면 이렇게. 자, 돌아서요. 1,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카운트 총정리 시작하겠습니다. 다리 열어주면서 1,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똑같은 동작을 두 번 반복해 주시면 됩니다. 구독, 좋아요 누를 시간. 하나.
온 국민이 춤을 쉽고 빠르게 배우는 그날까지 몸치탈출연구소는 계속됩니다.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